여기 어디야? 우, 으, 여긴 어디지?
아,
어, 그게.
으아, 여긴 어디야?
그, 그런가. <clears throat> 이쪽 이상해. 이쪽 감옥인가 봐. 우리 이제 이쪽에 탈옥 못해.
어쩌라.
으악. 으악. 우이 이제 헐, 망했어. 우이 내가 그럴 줄 알고 내가 그럴 줄 알고 불로 타버리자. 으, 부분, 으, 후후, 후후.
아, 잘 잤다.
잘 잤다. 오, 사사 누나 어떻게 이쪽을? <laughs> 오, 불 던졌다. 이제 타겠지? 아야, 내 손 어떡하지? 으, 어쩔 수밖에 없지. 뭐. 이거 빼줘. 사사 눈 아니야. 그 사사 누나 이, 나 되돌리게 해줘.
어, 알겠어.
뾰로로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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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뾰로로롱. 으, 오, 손이 다 나왔다. 뾰뿅. 후후. 다행이야.
다행이야.
Yes. 뿌. 어, 뭐지? 뿌. 팡.
블리 안 그려.
와, 우리가 감옥을 부셨다. Yes, 이제 탈출했어. 이, 이제 우리도 이제 마무리를 해야지. 원좀 풀어볼까? 아따를 묻힐 시간이야. 그래,
그래, 빨리 가자.
어.
그, 그래.
어떻게 될까요? 이 편에 힘들.